「デスローケーキ」 是你该。 히나로카 안녕하세요! 트라이비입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 여러분! 늘 이렇게 특별한 날에 저희 트라이비, 치면은 이 저희 트라이비 멤버들이 작사 작곡에 참여한 노래인데요. 그만큼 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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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여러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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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한번 바로 좋아요. 그럼 다 같이 한번 런 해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I'll be going up and down, running, if I wanna get Everybody, let's go together, take it 다들 완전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 더운 날씨에 좀더핫해져야 되니까 우리 다음 곡 어떤 곡인지 소개 한번 해볼까요? 음. 다음 곡은 저희의 영한 에너지를 보여드릴 수 있는 곡인데요. 우리 선수분들 우리 운동하실 때나 경기하실 때 젊었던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다치지 말고 운동하시라는 마음을 담고. 저희가 다음 곡을 We 드릴까요 We 니다 어떤 곡이죠? 다음 곡은 제목이 미야영이라는 노래인데요 야야. 제목처럼 저희 트라이비의 영한 에너지를 많이 많이 담았으니까 여러분들이 저희 트라이비의 영한 에너지 모두 모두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 대신 에너지를 좀 받으려면 저희가 한 코드를 해주셔야 되는데 혹시 해주실 수 있을까요? o 자 진짜요? 모두 다 e u <laughs> 이모양을해 주시면 되거든요. 오, 좋아요. 어, 좋아요. 맞아. 너무 잘하시는데요 오우. So, we are young, we are young, we are young. Yeah. 나는 노래 부분이 나오면 다같 Put your hands up 니다알 o u are good. You are good. You are good. You are good. You are good. y 좋습니다 <laughs> 그럼 다같이 위 e are young 듬뿍 받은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정말 오늘을 위해서 많은 선수분들이 정말 다치지 않고 원하는 성적을 꼭 얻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저희가 이런 어, 행운의 노래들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마지막 곡이 나왔어요 벌써? 네. 그럼 음. 저희 마지막 곡 어떤 노래인지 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오늘의 곡 소개 담당인데요. 마지막 곡은 우리 선수분들과 여러분들이 높게 하늘 위로 올라가서 여러분들의 꿈을 펼치시면 좋겠다는 의미를 담은 인디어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정말 정말 희망차고 진짜 하늘 위로 날아갈 것 같은 멜로디가 특징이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듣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저희 인디어레, 인디어라는 노래 중에서. 슈퍼세븐인디에이 파트 있는데 여러분 같이 소, 똑같이 손 위로 올리시고 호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 연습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시작 슈퍼세븐인디에호어 맞아요 맞아요 <웃음> <웃음> 여러분 마지막 곡인 만큼 함께 우리 즐겨봐요 알겠죠? 네 좋습니다 지금까지 트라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